아, 아, 이거 안 죽으면은 해볼만 하겠는데 벙커 어, 상대 올 적이라서 죽으면은 좀 빡세고 안죽으면해 할만 하거든요 아, 우리 커피 냥님도 어서 오시구요 자, 일단 이거 막아봐 자, 이거 막아놓고 자, 이번판은 어떻게 할까? 빌들를 엄마린으로 좀 할까? 엄마린? 엄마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어주고 어, 리페어 좀 해줄게요 살짝 자, 일단 이번판은 상대가 저거가 많기 때문에 아카데미를 빨리 가는 것 보다는 상대가 링이 많잖아? 이 링이 쓸모없는 시간을 만들어줘 어플 마린가면서 진출 안하고 계속 모아주는거야 우리가 안 나가면은 저링이 쓸모는 유지 되거든요. 여기는 이거 잡아주고 자이 6만 모링이 죽지만 아니면은 지금은 굉장히 유리합니다. 근데 연습한커 있어서 얼마나 막지 않을까? 저 정도면 뭐잘많다 맞긴 한것같아잘 맞긴 한것같아좀더 나게 겠는데 자, 이게 벙커가 있어서 나는 되게 잘 막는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이런 게 생각보다 많았네. 11시 먹을래? 안마 먹을래? 12시 먹을래? 골라서 먹어. 할만하. 커멘 일단 이사 오라 그러고, 지금은 이제 빠른 롤커랑 빠른 탄에만 안 나가면 되거든요. 바리 메딕 찍어주고 스캔도 미리 다넣놓을게요 럴커 오면 곤란하니까 어.. 사프에서야 일꾼 안가는게 낫지 않니? 아, 그걸 지어주고 혹시 모르니까 한두 도하 지어놓을게요 자 지금 뭐 7시가 빠른 럴커랑 할 수도 있는데 아 3시가 럴커구나 지금 저희가 안 죽고 진행을 하면은, 어, 뭐 상대가 해명이긴 하지만, 저희도, 커세어도 있고, 마멜도 있어서, 어, 나쁜 게임은 아니에요. 생각보다. 자, 배럭 옮겨주고. 자, 일단은 3배럭까지만 가볼까? 3배럭? 자, 지금은 저도 러쉬를 갈 생각이 없거든요? 뭐라는 거야? <laughs> 아, 예상은 했지만, 못 막았다? 그거 아니야, 결론은? 그래도 우리가 안 물리해. 할만해. 잠깐만, 형 롤코드라. 아! 잠깐만, 인생 아, 좋됐다 제발. 아 설마 했네. 와 이게 온다고? 잠깐만. 아 제발 말도 안돼 이거. 자 나가 봐봐. 와 이거 너무 많이 털렸는데 잠깐만. 와 이게 이게 되네. 에코 드랍이 이 타이밍에. 아 생각도 오 했어 나는. 아 어, 이러면 좀 불리해진 것 같은데 일군이 지금 한 분에 걸켰거든요 이거 그냥. 선배는 그냥 가야겠다 어차피 러시는못 가는데 상대가 지금 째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특허 가고서 아우리팀 얘기하다가 아씨 좀 당심했네 이건 안 당할 뻔을 당했네 자, 이건 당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 당근 자 박스 일단 빼놓을게요 자 이러면 좀 빡세졌단 말이야 내가 지금 팩도 올라가야 돼 원래는 일꾼이 없어갖고, 그냥 커맨드 지었는데. 자, 일서 모아가 봐. 가스에 먹어주고. 아, 안 당할 걸 당했습니다, 방금에. 좀아쉽게 됐는데, 이거? 자, 일단 팩 올려주면서 따라가 볼게요. 책은 지금 왜 가냐면, 어쨌건 제가 땡크 베스까지 가야 되거든요? 나중에는. 한 개가 하이브만 없으면은 해볼만 한데. 와, 한개잘 껐다, 되게. 한 명도 일단 돌려주고. 자, 스캔도 스캔으로 좀 모아놓을게요. 모아놓고. 우리 팀한테 땡크 시킬까? 12시 부활해서. 바이오, 바이오 말고. 내가 베스를 가면서 하고 내가 베스를 갈테니 여뚜씨가 온리탱크 해줘요 일단 입구 뭡니까 본... 앞마당 드랍도 올수 있으니까 대비 해놓을게 미리 아 부활해서 아, 생각보다 금방 부활하거든? 부활해봐봐 메타포트 가능하겠습니다 이제. 자트지어주고 자, 어쨌건 상대가 멀티가 많기는 한데 하이브만 없으면 할만하거든요, 저희도. 나도 탱크를 가겠냐? 나도 같이 가야겠다, 저는 같이 가고. 저거 상대 하이브만 늘리면은 이제 디파일러만 안 뜨면은 우리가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아 근데 렉커다랑 당황도 너무 크다 아까 거 아니었으면 유리했을 것 같은데 <목소리> 자, 보까지 올려주고 자, 어쨌든 상대가 이러면서 추가들을 볼 수도 있거지 자, 추가들 일단 대비하고요 자, 일단 하이브 한번 상의해보자 아, 하이브 가네 이제 그러네요 7시가 하이브가 빨라서 이게 디파일러란 말이지 아, 디파전에 센터를 잡을까 모르겠다 기파 전에 센터를 잡아야 안 밀릴 것 같은데. 찍어 봐봐. 됐스때 하나 찍어 줄게요, 바로. 됐을 때 찍어 주고. 자, 공이 없다 합시다, 공이 없 팔로가 뛰면은 지옥이 시작될 거거든 우리도 자, 이거 다가져가 진출할게요. 메고 이달 자, 그렇이를 해주고 저 지금은 집에 있으면 영원히 갇혀 죽으니까 한번 진출합시다. 3시로 19시로 아, 빼놨구나. 아, 일단 되게? 아, 근데 울멀티네 근데 거의. 일단 6은 깨자고 가서. 4가스, 8가스는 좀 아니거든? 이거는 깨야 돼. 깨주고, 여기됐어주고요 자, 휴드락 오는 거 막아주고. 한번잘 싸웠죠 일단은? 밸로 음, 점프하고 한번야 커세어 놀지 말고 가서 좀 잡아봐 우리 소스가 지상이 아예 없고 운니 커세어라서, 내가 봤을 때는, 그, 커세어를 좀잘 써줘야 되거든? 자, 전 3시를 밀어볼게요. 어쩌피 상대가 멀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밀어줘야 됩니다, 저희가. 3시까지만 만족하게 밀면은, 좀 괜찮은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그냥 미래대 한번 걸어주고래 거 자, 월컴만 없으면 히드라는 무섭진 않죠 솔직히 일단 밀어주면 괜찮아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사실 본진까지만 잘 밀어봅시다 같이. 공진 좀오바다 공진까지 가지 말고, 어.. 앞마당까지만이어주고이리서이어주고아서이래이왜이렇게 없지? 자 이래서 이래봐 이래서 이래서 이어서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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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페이크인가? 아, 저 페이크네. 딱였네 상대가 급하니까 비노버 던졌구나. 혼자 알았어 나는 <목소리는> <목소리는> <laughs> 아, 우리 윤진님 어서 오시구요. 아, 이제 공연으로 올 겁니다. 아마 기파일러가 있어서 좀 빼면서 싸울게요, 이거는. 기파가 이델이 아니면은 상대가 안되니까 슬럼 맞네 좋아 빼주면서 빼서 탱크라인 뒤로 빼고 uh. 네. 자 이제 풀리면은 그래서 풀리면 벙퍼 들어가고 자해 나갔죠 이제면은 이렇게 상대가 하이브를 가면은 어, 기본적으로 조합이 탱크랑 벨시리 많아야 되거든요. 9시부터 떼주고 가서. 상대 멀티를 최대한 못 먹게 저지할게요. 허세어는 이제, 이탈은 뭐 무섭지 않지. 허세어도 있고, 베스트도 있고. 9시 저지해주고 한번. 자 이제 하나를 까볼까? 최신을 밀어도 될것 같은데? 센터 라인이 꽤 많이 경고해져가지고 아, 자, 선까지 밀어봅시다, 시신에 가디언이구나 자, 여기다 말할 수 있게대로 카 가디언이긴 한데, 베셀이 많기 때문에, 가디언은 뭐, 무지 않아요. 자, 드라테 위로 미리미리 해놓고 다. 자, 이래 걸어주고. 아 무한 이레디 상대가 11시 이제 마지막 드랍이 올 겁니다. 자, 마지막 분노의 드랍이죠. 저거는 오면은 <laughs> 땡큐에요 제가 또 입벌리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기 자말 넘은 척 하다가 오면은 그대로 투자 시켜줘 지옥이죠 울트라 드라이였구나자꿈이망의드랍이었는데 아, <laughs> 욕할만 하네 이거는 저 울트라 못해도 한 분에 탈을건데 어, 상대가 19분 동안 삼가스에서뭔 울트라 드랍이었거든. 7코 드랍 아닌가, 이거? 어, 맞네. 센터 잡혀갖고 상대가.